안녕하세요, 호시아예요. 오늘은 이게 이거 일본에서 후유 한정, 그러니까 겨울 한정으로 나온 초콜릿인데요. 이게 안에 술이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려고 하고 있어요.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는요, 바쿠스라는 거래요. 바쿠스, 이거 보셨나? 신의 물방울 바쿠스! 안 보셨나? <laughs> 이건 바쿠스고요. 이건 럼이래요. 럼이 포도맛, 포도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포도맛 나는 술인가? 여튼 그렇고요. 이거는 사과 그려져 있으니까 사과 술인 것 같아요. 한, 그럼 한 개씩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 야짜, 왜 뜯어지지가 않냐고요. 러미는요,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게 럼이 이렇게 이렇게 놔둬야지. 그리고는 아, 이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하나로. 그러면은 저는 노란색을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노란색. 짠. 일, 이, 삼, 사, 다섯, 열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 그럼 하나 먹어볼게요. 무슨 맛일까요? 저도 궁금해요. 정말 그냥 술 초콜릿이네요. 이게 이렇게 조그맣거든요, 완전. 보여요? 이거. 아, 잠시만요. 이거 음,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어, 뭐라 그러지? 정말 술이 들어가 있어요, 그냥. 이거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음, 봐봐요. 짠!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 이게 술 같아요. 음, 맛은요, 정말 그냥 술 맛이에요. 사과 맛 하나도 안 나요. 이거 사과 왜 그려져 있는 거예요? 이거 아시는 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이거 왜 사과 그려져 있을까요? 사과 맛이 한 개도 안 나는데? 어, 이상해요, 이거. 음. 그러면은 음, 음. 이거는요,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요. 제가 하나를 뜯을게요, 이렇게. 어머나, 두 개 뜯어졌네. 으짜. 안에가 이렇게 돼 있어요. 보이세요? 뭐지 이게? 한번 먹어볼게요. 그 안에 가나슈 같은 거 들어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건 딱 술 맛이 안 나요. 이거 정말 술인가? 술 맛이 잘 안 나요. 어, 근데 이거 괜찮아요. 이거 맛있어요. 아, 끝맛이 약간 술 맛이 있기는 하거든요. 음, 근데 괜찮아요. 이거 맛있어요. 음. 아, 안에 그리고 이게 두 개 이렇게 뭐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뭔지를 모르겠네.
음, 건포도 같아요. 건포도. 건포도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것만 없으면은 완벽하게 맛있는 초콜릿이에요. 저는요. 음, 여기 알코올 수가 써져 있어요. 아까 거는 이 점 육 들어가 있고요. 이게 보이시나? 이 점 육 들어가 있고요. 이 점 육. 그리고 이거는 삼 점 칠이래요. 아, 근데 술 맛은 전 이게 더 많이 났어요. 이게 액체가 들어가 있어서 그런가? 이렇게 보시고, 아니 그리고 이건 삼 점 이네요. 삼 점 이. 오, 이거 끝맛은 술 많이 난다. 우와. 이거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 바쿠스? 바카스? 바쿠스? 네, 바쿠스인 건데요. 이거는 아까 그, 그 뭐지? 노란 색깔 그거랑 거의 그냥 모양은 똑같아요. 똑같은데 한 안을 볼게요. 음, 안에도 어, 안에는 아까는 이거는 액체밖에 안 들어가 있었잖아요. 어머야, 어머야! 죄송합니다. 근데 이거는요, <laughs> 액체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가나슈 같은 것도 들어가 있어요. 어머나, 이거 어떡하지? <laughs> 죄송해요. 손을 닦고 왔어요. 죄송합니다. 이게요, 깨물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깨물어 드시면 안 돼요. 그냥 드세요, 이렇게. <laughs> 분명히 안에 약, 아니 그 뭐지? 술 들어가 있고요. 가나슈 같은 게 약간 들어가 있어요. 음, 어, 이거 맛있다. 음, 이거 괜찮아요. 제일 맛없는 건 이게 제일 맛없어요. 이거 제일 맛없어요. 이거 술 맛이 굉장히 강해요. 근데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요? 물론 저도 술을 좋아하지만 전 이것보다는 이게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맛있어요, 이거. 이거 맛있고 이거 빨간 색깔 맛있어요. 어머나, 죄송해요. <laughs> 거꾸로 돼 있었네요. 음. 저는요, 음, 이게 제일 맛없어요. 이거는 삼 위. 그리고 잠시만 이거 하나 더 먹어볼게요. 음, 음, 이게 이 위요. 제일, 네. 그리고 저 이게, 이게 제일 맛있어요. 바쿠스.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건 저 또 먹고 싶은 생각 또 들어요. 이것도 맛있긴 한데 이 건포도 같은 게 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건포도 좋아하시는 사람은, 건포도 좋아하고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드시면 되고요. 저는 건포도 같은 거 다 필요 없다! 술이 너무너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드시면 돼요. 근데 아, 술 맛도 많이 강한 거 싫은데 근데 아, 이것도 먹어보고 싶긴 한데 이러시면은 이걸 드시면 돼요. 이거 맛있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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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위예요, 저는. 이거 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전 이거 추천합니다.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이게 삼 위, 이게 이 위, 이게 일 위예요. 이름은 이게 여기에 카르바도스라고 써있네요. 카르바도스. 이게 러미? 근데 이름이 안 써있어요. 근데 러미 같아요. 아, 써있네. 라미라고 써있네. 라미. 그리고 여기는 아! 마카스. 마카스라고 써있어요. 마카스. 마카스가 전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막 이거 후유 한정으로 나온 거예요. 아마 지금 일본에 오시는 분들은 이거 드시면 이거 한번 그냥 사 드셔보셔도 될 것 같아요. 맛있어요. 추천해요. 어디서든지 다 팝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초콜릿 리뷰였습니다. 그러면 안녕.